자, 이번에는 상급의뢰소입니다. 요, 어서오게. 상급의뢰소에 있어. 일을 구하고 있는가? 자, 의뢰소에 대해서 묻는다. 여행장들에게 의뢰를 대행해 주는 곳이지. 제대로 된 보수를 받고 싶다면 직접 찾아다니는 편이 좋겠지만 아무래도 이름이 알려지지 않으면 일을 안 주는 사람들이 많으니 말이야. 여긴 라임이나 엘림하고는 달라서 초보에게는 일을 안 준다네. 사십오 레벨 이상의 사람들부터 상대하고 있지. 쉬운 의뢰를 하고 싶으면 사람들과 이야기하거나 라임이나 엘림 마을로 가보세. 그리고 미리 말해두겠는데 이 의뢰소는 명성을 올리는 데나 쓸만하지 경험치는 하나도 늘지 않는다고. 경험을 쌓으려면 나가서 발과 맞부딪혀 싸우는 편이 훨씬 나을 게야. 아, 보기에 이거 똑같지? 에, 이건 똑같네요. 그러니까 그 아까 의뢰소 누나는 음, 좀 친절하게 이야기를 해줬는데 이 아저씨는 음, 반말 찍찍 이러네. 자, 일단은 볼까요? 자, 의뢰 A, 티타늄 열 개. 자이드 대장간 해압소에서 궁성에 바칠 최고급 검을 만드는데 티타늄이 모자라는군. 티타늄 열 개만 모아주겠나? 황금무당이나 줄란의 머리 같은 놈들한테 나을 게야. 아, 그리고 이 의뢰는 레벨 사십오 이상 때만 받을 수 있다고. 그만둔다. 음, 좀 어려운 부탁이었나? 수락한다 한번 눌러볼까? 좋아, 그럼 기다리지. 자, 그 다음에 요거 한 다음에 아, 바로 일, 일을 만들 누르면은 지금 하고 있는 일부터 먼저 끝내줬으면 좋겠는데 요렇게 말하는구나. 자, 티타늄 끝났고 미스릴 어디 보자. 자이드 대장간 대합소에서 온 의뢰인데 궁성에 바칠 미스릴이 필요하더라군. 열 개만 구해줘주게. 레이오크숲 서부에 사는 오거가 많이 주 갖고 있을 거야. 이 의뢰는 레벨 사십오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자, 근데 날카로운 이빨. 마법사 해압소에 계신 제클린 마법사님의 의뢰로군. 마법 연구에 필요하니 날카로운 이빨 열 개만 모아달라고 하네. 크루즈 던전에 사는 타란툴라 벤이라는 놈이 놈의 이빨일 거야. 아, 그리고 이 의뢰는 레벨 사십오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나 엄마의 사랑. 마델린의 귀족 아가씨에게서 온 의뢰인데 애완동물을 키우는데 필요하다고 엄마의 사랑 열 개만 모아달라더군. 엄마군도 가끔 떨구지만 크루즈 던전에 있는 타란툴라 킨에게서 제법 나올걸세. 요건 레벨 사십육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
그 다음에 쇠판떼기. 자이드 서쪽에 설원에 가면 시퍼런 철골렘이 있는데 그놈들한테서 쇠판떼기를 좀 뜯어다 주게. 엘림 기사단에서 기사들이 많이 늘어난 바람에 필요하다더군. 열 개만 모아주게나. 아, 이 의뢰는 레벨 사십팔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그리고 눈알. 자이드 서쪽에 사는 괴상한 마법사가 눈이 좋아지는 약을 만든다며 아이즈에게서 나오는 눈알 열 개만 모아달라더군. 해주겠나? 아, 이 의뢰는 레벨 사십팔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그 다음 사키엘 분야. 사자기사단 부대장님께서 특별히 개인적으로 온 의뢰인데 말이야. 사키엘의 문양을 모아달라더군. 땅끝지대에 사는 어둠의 기사한테서 나오는 건데 열 개만 가져다 주게. 이것도 레벨 사십팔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그 다음에 네이클로버. 이건 좀 어려운 의뢰인데 말이야. 마들린에 사는 신하라는 아가씨가 점을 치는데 필요하다고 네이클로버 열 개를 모아달라더군. 일부러 찾으려면 많이 힘들걸세. 굳이 추천하진 않겠어. 이건 레벨 오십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자, 헤비메탈. 엘림 무기 상점에서 헤비메탈을 열 개 모아달라더군. 여러 바일한테서 나오니까 모으기는 어렵지 않을 게야. 실론 던전이나 클레멘츠 광산에 가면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걸세. 이것도 레벨 오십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그러면 A 다 끝났고 이제 B, 뼈! 엘림 아이템점에서 애완동물을 튼튼하게 기르고 싶다고 뼈를 좀 모아달라더군. 클레멘츠 광산에 가면 뼈만 있는 놈들이 득실거리니까 좀 그래봐줘. 열 개만 모아주면 좋겠네. 이 의뢰는 레벨 오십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자, 푸른 불꽃. 세비스 마법 학교에서 온 의뢰인데 공격 마법 연구에 필요하다고 푸른 불꽃 열 개만 모아달라고 하더군. 클레멘츠 광산에 날아다니면 해골 녀석한테서 구할 수 있을 게야. 이거는 쿨보이랑 그 다음에 풍이도 줍니다. 이 의뢰는 레벨 오십오 이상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자, 그 다음에 사케의 결정. 사자기사단 부대장님의 의뢰인데 사키엘의 결정을 모으고 있다더군. 어둠의 기사에게서도 나오지만 실론 던전의 어둠의 무사에게서 더 구하기 쉬울 게야. 그리고 이 의뢰는 레벨 오십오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자, 그 다음에 월장석이 아니고 얼음수정. 레이오크 숲 서부에 굴보이라는 놈이 살고 있는데 말이야. 그놈한테서 가끔씩 얼음수정이 나온다더군. 세비스에 사는 메르센이라는 예쁜 아가씨가 부탁한 건데 열 개만 찾아주면 돼. 이 의뢰는 레벨 육십삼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
자, 그 다음에 월장석. 엘림 무기점에서 밤의 갑옷을 만드는데 필요하다고 월장석을 좀 모아달라더군. 알레프라는 생물에게서 꽤 떨어질 걸세. 열 개만 모아주게나. 이레일은 레벨 육십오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그 다음에 불가사리. 마델린 의상실에서 온 의뢰인데 말이야. 예쁜 수영복을 만들고 싶으니 닉시의 불가사리를 열 개만 모아달라더군. 보통 닉시한테서는 구하기 어렵지만 하이 닉시한테서는 잘 나올 걸세. 이 의뢰는 레벨 육십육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다음에 둘란의 눈물. 무슨 마법의 약을 만드는데 필요하다고 둘란의 눈물을 좀 구해달라더군. 둘란이 눈물을 흘리게 만들려면 고생일 거야. 열 개만 모아주게나. 헤르카스의 숲에 가보세. 이 의뢰는 레벨 육십칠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자, 그다음에 독손톱. 자이드 서쪽에 사는 마법사한테서 온 의뢰인데 말이야. 헤르카스 숲에 사는 김바라의 독손톱을 좀 뽑아, 뽑아달라더군. 열 개만 모아주게나. 어, 이 의뢰는 보자. 레벨 육십팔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자, 그리고 꿈보따리. 세비스 마법사 회합소에서 학생들에게 좋은 꿈을 꾸게 하고 싶다고 꿈보따리 열 개만 모아달라더군. 헤르카스 숲에 서큐버스와 인큐버스를 잡아 뒤져보면 구할 수 있을 거야. 이 의뢰는 레벨 칠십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그 다음에 가져온 아이템을 준다. 여, 고맙네. 안 그래도 늦어져서 걱정하고 있었지. 지미 그 녀석 정말 좋아하겠는데. 지미가 한 거야? 지미라는 애는 없는디? 잠깐만. 무슨 소리인가? 끝낼 일이 없자는가? 어디 구라치고 있나? 자, 눈꽃. 엘림의 하이드란트 가문에서 온 의뢰인데 말이야. 부인의 방을 꾸밀 눈꽃을 좀 모아달라더군. 한 열 개만 모아주게나. 땅끝지대에 가면 설련하는 아가씨에게서 얻을 수 있을 거야. 아, 그리고 이 의뢰는 레벨 칠십칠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음. 자, 백금더듬이. 엘림의 성의 의상실에서 온 의뢰일세. 귀족 부인들의 모자를 만든다고 백금더듬이 열 개를 구해달라더군. 백금무당의 더듬이를 잘 나오면 돼. 땅끝지대에 동굴에 살고 있다더군. 이 의뢰는 레벨 팔십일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여기는 명성 상관없어요. 네, 여기는 무조건 레벨입니다. 자, 그다음 황금털. 마델린 의상실에서 온 의뢰야. 최고급 옷을 만드는데 필요하다고 황금털 열 개만 구해달라더군. 황금털은 강크라라는 생물의 갈기를 잘라오면 돼. 땅끝지대 던전에서 찾을 수 있을 걸세. 이 의뢰는 레벨 팔십삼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
자, 늑대 가죽. 이건 레이쿠스베 집시마을에서 온 의뢰로군. 제사를 지내는데 필요하다고 늑대의 가죽을 열 개만 모아달라더군. 늑대 탈을 쓴 양이 저 땅끝지대의 동굴에서 돌아다닌다고 들었다네. 이 의뢰는 레벨 팔십칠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자, 그 다음에 도화선. 시카라에서 온 의뢰인데 무슨 무기를 만드는데 필요하다고 도화선 열 개를 모아달라더군. 땅끝지대에 동굴에 그런 괴상한 것을 지니고 다니는 해골들이 있다던데 해보겠나? 이 의뢰는 레벨 구십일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자, 그 다음 엑토플라즘. 고이보스 산에 살고 있는 마법사들한테 온 의뢰인데 말이야. 엑토플라즘이라는 것을 열 개만 모아달라더군. 땅끝지대 동굴에 사는 고스트 미드나이트를 건드려보면 구할 수 있을 게야. 이 의뢰는 레벨 구십삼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파라오의 저주. 시카라의 아이템점에서 온 의뢰인데 파라오의 저주를 열 개만 달라더군. 스핑스콜에게서 구할 수 있을 거야. 땅끝지대 동굴에 가면 찾을 수 있다네. 한번 해보겠나? 이 의뢰는 레벨 구십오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자, 그 다음 마지막 제이슨의 심장. 세비스에서 온 의뢰인데 말이야. 특별한 약을 만드는데 필요하다고 땅끝지대의 동굴에 사는 근육 좀비의 심장을 모아달라더군. 흔히들 제이슨의 심장이라 부르지. 열 개만 모아주게나. 아, 그리고 이 의뢰는 레벨 구십오 이상일 때만 받을 수 있다네. 음, 여튼 요렇게 해서 상급의뢰소 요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